안녕하세요. 저희 한국문화재보호재단은 경복궁 수문장 교대의식, 궁궐 사열의식 접종, 창덕궁 달빛기행, 대한제국 외국공사 접견예, 야간 전통 국악공연 프로그램 덕수궁 풍류, 유네스코 인류무형유산인 종묘대제, 조선시대 세자빈의 혼례 후 첫 고유 의례인 묘현예 등의 행사를 주최하고 있습니다. 오늘 진행될 행사는 대한제국 외국공사 접견예입니다. 접견예는 서구 문화를 받아들이기 시작한 천구백 년대 초를 배경으로 승정원 일기, 구한국 외교문서, 대한예전, 예식장정 등의 자료를 바탕으로 재구성되었습니다. 대한제국은 그동안 조선이 청국에 의지하던 외교 노선을 바꾸고 정치제도와 의료산업, 교육제도의 혁신을 통해 강력한 제국을 만들겠다는 노력의 반영으로 천팔백구십칠 년 탄생했습니다. 천구백십 년 일본에 합병될 때까지 십삼 년의 짧은 기간 동안 대한제국은 눈부신 변화를 만들었습니다. 최초의 서구식 의료기관인 제중원과 외국어 교육기관인 육영공원, 그리고 전차의 도입과 전기 설치 등 외교를 통해 다양한 서구 문물을 받아들임으로써 근대 국가의 꿈을 이루겠다는 고종 황제의 꿈이 집약된 시기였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그 꿈을 위해 외국 공사들을 접견하며 대한제국을 위한 실리외교에 힘을 쓰는 고종 황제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대한제국 외국공사 접견례는 약 오십 분 정도 진행되며 연회는 군악대 연주와 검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연회가 끝난 후에는 포토타임이 진행되오니 자리를 뜨지 마시고 배우분들과 함께 대한제국의 추억을 사진에 담아보세요. 한국문화재보호재단이 주최하고 문화체육관광부, 문화재청이 후원하는 이천십삼 대한제국 외국공사 접견례에 시민 여러분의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